자, 보통 캐스팅이 많이 되시는 분들을 보면 백스윙을 가서 이 오른쪽 손목이 빨리 풀리게 돼서 오른쪽 손목과 팔꿈치를 빨리 쓰다 보니까 오른쪽 손목이 팔꿈치가 이게 클럽을 밀다 보니까 클럽이 뒤에 떨어지는 캐스팅 동작으로 인해서 뒷땅이나 top ball을 많이 만들곤 하는데요. 자, 이런 분들은 어떻게 연습을 해주셔야 되냐면 바로 어드레스를 쓴 상태에서 백스윙을 그대로 가져가 볼게요. 자, 백스윙을 그대로 가져가게 되면 이 오른손 엄지 손가락이 약간 하늘을 이렇게 가리키게 되죠. 근데 지나치게 이제 다운스윙을 시작할 때 이 오른쪽 손목이 빨리 풀리시는 분들은 이 오른쪽 손가락, 엄지손가락이 바닥을 타겟 반대편으로 빨리 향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백스윙을 했을 때 오른손 엄지가 타겟 반대쪽을 빨리 봐주는 것이 아니라 백스윙을 가서 엄지가 그대로 하늘을 볼 수 있게끔 유지를 하고 그대로 들어와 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면 훨씬 더 캐스팅을 막을 수가 있는데요. 자, 천천히 백스윙을 가서 이 손목, 오른손 엄지가 하늘을 본 상태에서 그대로 스윙. 자, 이렇게 어느 정도 느낌이 올 수 있게끔 하프 스윙 정도로 엄지 보고 그 다음에 유지. 자, 이렇게 연습을 해주셨다면 이 오른손 엄지를 최대한 밑으로 내리지 말고 그대로 가서 유지하고 그대로 들어온다. 엄지가 하늘을 볼 수 있게 그대로 유지해서 그대로 들어와 주는 거죠.